성공하는 미용인들은 특징이 있나요? 노력하는 거 말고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성공의 이 기준이라는 거는 너무나도 개개인마다 다 다르거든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한테 배웠던 수강생분 중에서 샵을 이제 배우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차린 분이 있어요. 그분은 기술도 막 정점 찍을 생각도 없어. 애시당초에 왔을 때부터 뭐 남들 하는 것만큼 하면 thank you죠 이러고 배울 때도 설렁설렁 배웠어. 열심히 안 했어. 그리고 한 샵을 차렸어. 난 그래서 이 사람이 샵 차렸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샵도 그냥 딱 동네에다 차렸어. 아, 광고도 열심히 안 해. 삼만 원, 사만 원 받고 그냥 반 시술을 해요. 한 달에 딱 이백만 원만 벌잖아? 그러면 그냥 문 닫아. 가게 문도 안 열어. 그 돈 가지고 맨날 놀러 다니고 돈 다 떨어지면은 다시 가게 문 열어가지고 또 이백만 원 벌고 또 문 닫아. 그거를 반복하면서 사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은 자기가 이게 너무 행복하대. 자기는 내가 이해가 안 된대요. 어, 남들이 봤을 때 어, 항상 부러움을 받고 걱정이 없을 것 같이 보이는 분인데 버는 금액이 일단 웬만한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연봉이 나한테 한 달에 들어오는 이제 돈이에요. 나는 이 돈을 모아가지고 원한다면은 이제 집도 사고 차도 좋은 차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차, 페라리 이런 거. 내가 일 년만 열심히 노력하면 현금으로 그냥 대출 안 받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벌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 나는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고 걱정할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항상 불안해요. 항상 불안하고 잠을 잘 못 자요. 깊게 잠도 못 자고 하루 왼종일 이래요. 그러니까 그분은 내가 이해가 안 된대요. 왜 이러고 사는지 이해가 안 된대. 자기는 그냥 한 달에 이백만 원 벌고 이렇게 놀러 다니는 것도 행복한데 원장님은 이 정도 돈을 버는데 놀러 다니시지. 조금 덜 벌고 놀러 다녀도 되지 않냐. 한 달에 천만 원만 벌어도 충분히 먹고 살지 않냐. 남들보다 훨씬 부유하게 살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를 이해를 못 하거든. 그러니까 그분의 행복의 기준은 나랑 너무나도 다른 거야. 그분한테 그런 얘기 했었거든, 내가. 혹시 본인 육십 대 때 인생을 생각해 본 적이 있냐고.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고시원 같은 데서 살거나 반지하에서 월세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살면서 폐지 줍고 그렇게 생활하는 그 본인의 모습을 상상해 본 적이 있냐고 내가 물어봤거든. 왜냐 그분은 돈을 안 모아요. 이백만 원 벌면 그 돈 다 쓰고 놀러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다시 또 가게 와가지고 문 열어가 또 이백 열심히 벌고 또 문 닫고 그럼 단골도 왔던 사람들이 단골 다 떨어나가. 그냥 그때그때 오는 손님들 받아가지고 그때그때 장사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운영을 하는데도 자기 마음이 편하대. 나는 그 사람을 보면 내가 다 위태위태하거든요, 솔직히. 어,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사는 걸까? 왜 내일이 없이 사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근데 그분은 그게 좋대요.
그러니까 이게 성공의 기준이 너무나도 다른 것 같거든요. 저는 이걸 해가지고 내가 일을 하지 않고 일을 아예 안 하고 일주일 내내 놀아도 계속 계속 나한테 돈이 들어오게끔 하는 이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요. 건물주들이 그렇게 살잖아. 매일매일 좋은 음식, 셰프가 해주는 좋은 음식, 집에 들어오면 셰프가 해주는 음식 얼마나 맛있어. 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요. 그게 나한테 있어서 성공한 인생이야. 나는 그걸 위해서 지금 쌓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걸 지금 쌓아놓고 있는 거야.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 기술자가 아니에요. 나는. 나는 사업가에 가까운 사람이야. 내가 미용을 하면서 느낀 거는 어떤 사람은 정말 장인에 가까운 기술자예요. 인간이 이게 가능하다고 싶을 정도로 갔다가 정말 기술의 정점에 오를 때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은 광고도 할 줄 몰라, 운영도 할 줄 몰라, 손님들 막 맨날 노쇼치고 뭐하고 막 이러는데 이거를 어떻게 관리하는 방법도 몰라. 그냥 당일날 노쇼 나면 그냥 노쇼 났나 보다 그냥 이러고 말고 그냥 자기 기술 이거 익히는데 막 노력해가지고 맨날 공부하고 뭐하고 인간이 가능한 한계를 넘어선 기술을 하는 기술자들이 있어. 근데 숨어 있어. 광고를 못해. 광고하는 방법도 몰라. 숨어가지고 조용히 조그만 일 인 샵 하면서 거기서 그냥 한 달에 이백, 삼백, 사백 많이 벌어야 오백. 근데 그걸로도 그냥 만족해. 자기는 자기 기술 이렇게 손님 오면은 완벽하게 해주는 거에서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손님한테 시술할 때 두 시간이 걸리든 세 시간이 걸리든 이 단가도 생각 안 해요. 내가 하루 매출을 백만 원 찍어야 돼. 그러면 한 시간에 십만 원 벌어야 돼. 이런 계산을 하면서 단가를 쳐가지고 해야지 하는데 세워라 내워라 두 시간 세 시간 붙잡고 육만 원을 받든 사만 원을 받든 완벽하게 해주는 거야. 자기 마음에 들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이 사람들을 기술자라고 불러요. 어떻게 보면은 성공한 사람들은 맞아요. 미용인으로서 존경받고 성공한 건 맞지만 기술자들 사이에서만 입소문으로 떠도는 거지 유명하지 않아요. 이런 원장들을 보면 숨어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기술자들이에요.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들한테 가서 배워와요. 이 사람들이 가진 장점을 빼와요. 이 사람이 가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거야. 이 사람의 기술은 너무나 완벽하지만 오래 걸려. 저 사람의 기술은 시간도 단축할 수 있어. 이거를 다 빼와서 짬뽕을 시킨 다음에 내 거 기술을 만들어서 돈 벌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내는 거야. 만들어낸 다음에 여기저기 유튜브 하고 뭐하고 지금 다 이거 라이브 방송 하듯이 광고를 막 때려서 나한테 오세요. 내가 돈 벌 수 있는 거 알려줄 테니까 나한테 배워가. 내가 기, 고수들한테 다 빼왔어. 빼와가지고 짬뽕해서 벌 수 있는 것만 핵심만 알려줄 테니까 나한테 배워가. 너 차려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게끔 운영 같은 거 광고하는 거 내가 도와줄게. 나는 광고랑 운영을 갖다가 어, 기술적인 거 이외에도 잘하는 편에 속하는 원장이에요. 이렇게 좀 나 자신을 알리고 피알하고 이러는 걸 좀 잘하는 편이거든. 그리고 컨셉 잡는 걸 굉장히 잘하고 어, 브랜딩 잡는 걸 잘하는 편이에요. 나를 딱 보면은 그냥 떠오르는 그 이미지가 딱 있잖아. 그게 컨셉을 잡고 브랜딩을 하는 거거든. 그리고 내 거 로고 봐봐봐. 꿀벌 딱 나오잖아.
다른 원장들 다 요즘에 뭐해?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해가지고 프로필 사진 찍잖아. 근데 그렇게 한다고 그 사람들 얼굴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너도 나도 다 프로필 사진 다 똑같은 사진으로 찍는데 그 사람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기억 안 나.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대로 나도 하는 거 따라가는 거예요. 나 내 거 프로필 사진 없어요. 꿀벌 로고 만들어가지고 끝까지 그걸로 밀고 나가요. 다른 원장이 다 프로필 사진 찍는데 이 원장은 되게 특이하고 웃긴 로고로 갖다가 미네. 근데 그 로고가 꿀벌이야. 근데 꿀벌이 막 몸이 되게 우락부락해. 그거를 딱 기억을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샤리수라는 이름을 몰라. 모르는데 그냥 이 꿀벌을 기억할 거야. 어느 순간 내 거가 꿀벌을 지나가면은 어 그때 그 여잔가 보다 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이름을 몰라도 알게 인식을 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잡는 전략들이 이런 거거든요. 근데 미용을 하는 원장들이 이런 거 잘 몰라요. 어떤 포인트에서 브랜딩을 하고 컨셉을 해야 되고 어떻게 밀어야 되고 요런 것들 잘 몰라요. 기술은 막 이것저것 배워가지고 막 다 하는데 샵에 컨셉이 없어. 그냥 동네 샵이야 느낌이. 샵 인테리어도 막 돈 많이 썼어. 사천, 오천 썼어. 이뻐. 이쁜데 이쁜데 이쁜 게 다야. 컨셉이 없어. 나는 엄청 컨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